이디야 커피는 올해 창립 20주년을 맞은 커피 프랜차이즈로 가장 많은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커피 브랜드입니다. 맛있고 품질 좋은 커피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점주, 협력사와의 상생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품질 좋은 제품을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디야 매장의 위생관리는 매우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소비자에게 전달하고자 고민하던 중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시행하는 음식점 위생등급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지정 과정이 막연했지만 식품의약품안전처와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의 기술 지원과 교육을 받아 2019년 12월 음식점 위생등급제 지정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소비자가 이디야를 신뢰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2020년도부터 본격적으로 가맹점의 음식점 위생등급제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전국 프랜차이즈 업계 중 이디야가 가장 많은 위생등급제를 취득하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총 2,200개소 이상 인증을 취득하였고 앞으로 오픈하는 매장들도 음식점 위생등급제 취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매장의 위생관리 상태를 평가표로 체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 우리 매장의 상태를 정확히 확인해야 보완해야 할 부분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단계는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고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근무자 간의 프로세스 설정이 그 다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점 항목을 체크하여 추가 점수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맹점에서 음식점 위생등급제를 취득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한 일은 위생등급제 가이드북 개발입니다. 많은 평가 항목을 글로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평가 항목마다 모범 사례를 사진으로 보여주고 현장에서도 쉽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매장의 직접적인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운영팀 슈퍼바이저들의 교육을 통하여 위생등급제에 대한 이해를 높였고 위생등급제의 효과성을 점주님께 지속적으로 안내하였습니다. 특히 음식점 위생등급제 적용에 어려움이 있는 매장들은 위생관리팀에서 직접 방문하여 관리하는 현장 코칭을 운영하였습니다.
평가 항목들이 세밀하여 막연한 느낌이 있었지만 이디야 위생팀의 가이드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영업 중인 매장에서 준비하다 보니 혹시라도 놓치는 부분이 있을까 조바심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지정평가 때에는 꼼꼼한 평가가 매우 긴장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음식점 위생등급제를 신뢰할 수 있었으며 다른 음식점을 이용할 때에도 별표를 발견하게 되면 더욱더 믿고 이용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매장을 자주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께서 저희 매장은 항상 청결하고 서비스가 좋아 자주 이용하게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식점 위생등급제 매우 우수 등급을 받을 만하다고 칭찬해 주셔서 뿌듯한 마음으로 근무했던 기억이 납니다. 앞으로도 음식점 위생등급제가 꾸준히 운영되어 열심히 위생을 지키면서 영업하는 음식점을 많은 고객분들이 이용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정 기간을 두고 연 2회 전 매장의 위생평가를 진행합니다. 또한 매달 슈퍼바이저가 매장에 방문하여 위생 중점 사항들이 잘 관리되는지 음식점 위생등급제 평가 항목만큼 꼼꼼한 체크리스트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점검에서 끝이 아니라 미흡한 부분은 한 달 이내에 100% 개선하는 활동까지 하여 철저한 위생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년 10% 이상의 매장에서 얼음을 수거하여 위생검사를 실시하는 등 얼음의 품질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에 따라 배달이나 테이크아웃을 이용하는 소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외식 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질 수 있는데요. 배달 이용 시 자주 활용하는 배달 앱이나 식약처에서 운영하는 내손안 식품안전정보 앱을 활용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